일주일째 입원 중인 상황이에요. 저도 이제 백 일 갓 지난 아기가 있고요. 동서는 직장생활 하고 있어요. 병간호는 간호인 쓰고 있고요. 큰 시누가 그 병원의 간호사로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시아버지 밥이거든요. 애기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서 차라리 그냥 시댁에 상주하기로 했고요. 시어머니 아프시니 처음에는 저라도 희생해야지 하는 마음이었죠. 신랑이 그렇게 하자고 해서요. 제가 아침밥하고 시아버지가 출근도 하기 때문에 도시락도 싸야 했고요. 그러면서 저녁은 동서 보고 하는 게 어떻겠냐고 부탁 전화했었어요. 그랬더니 그럼 저녁은 제가 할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하기로 한 날 다음날 저녁에 오지도 않고 전화 한 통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했죠. 동서 아직 퇴근 전이냐고. 퇴근했다고 하더라고요. 못 오면 못 온다고 전화 한 통이라도 해달라고 좋게 얘기했는데 대뜸 이러는 거예요. 형님, 지금 그거 따지려고 전화했었어요? 라는 거예요. 전 그냥 못 오면 못 온다고 전화 한 통 해주길 바라는데 이렇게 나오대요. 동서 그게 아니라 못 오면 못 온다고 전화 한 통 해주면 기다리지 않지. 기다리는 사람 생각도 안 해봤어? 하니까 전 그런 거 몰라요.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기가 막히던지. 저희는 장남이라서 어른들이 작은 상가와 아파트를 상속해 주셨어요. 근데 동서는 이것까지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뜬금없이 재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형님, 형님은 재산 받아놓고 그 정도도 못하세요? 솔직히 결혼할 때 장남하고 결혼하면서 그 정도도 생각 못하셨어요? 맏며느리가 돼서 어른 밥 한 끼 못 해주세요? 이런 집안일은 재산 받은 맏며느리가 다 해야 하지 않나요? 저는 받은 것도 없는데 며느리 도리까지 해야 하나요? 하면서 갑자기 소리소리 지르면서 저한테 덤비더라고요. 내가 받았나? 남편이 받았는데 나더러 난리 난리. 초반에 이런 일이 또 있었거든요. 그때는 어른들이 저한테 폐물 자기보다 많이 해줬다고 뭐라 하고, 그때도 집 줬다고 뭐라 하고, 자기가 나이 많다고 유세 떨면서요. 동서가 저보다 한 살 많아요. 네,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왜 맏며느리가 다 하고 자기는 쏙 빠지고 봉투 하나만 내밀면 단가요? 장남만 자식이고 차남은 어디서 주워왔나요? 더한 건 시동생까지 싸잡아서 눈 동그랗게 뜨고 저한테 할 말 안 할 말 다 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죠. 동서가 자꾸 집 가지고 걸고 넘어지는데 우리는 집 필요 없으니까 집 가져가고 제사까지 가져가. 집 가져가면 내가 하는 거 동서가 다 할래? 그랬더니 좋네요. 다 내놓으세요. 그러대요. 그러면서 시동생 하는 말이 그리고 형수님이 좀 하면 어떻습니까? 일하고 퇴근 늦게 하는데 꼭 와서 밥 해야 합니까? 아무래도 형수님이 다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형수님이 마음 비우고 하면 안 되시겠어요? 저희 집사람은 받은 것도 없는데 도리까지 하라고 저는 말 못하겠습니다.
그러더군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원래 어느 집이든 여자들끼리 그러면 남자들은 빠지는 게 아닌가요? 제가 그랬죠. 이건 우리들이 영원히 풀어가야 할 숙제고 또 이런 일 없으란 법 없으니까 남자들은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 했더니 이게 어디 모른 척해서 될 일입니까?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시댁에서 나가면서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앞으로 집안일 의논할 것 있으면 집사람한테 전화하지 말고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라고 하더군요. 남자들이 끼면 일이 더 커지는 걸 왜 모를까요? 그래서 며칠 전 사자대면 했었어요. 시동생이 내가 아침하고 동서가 저녁 같이 하자고 전화한 자체가 잘못됐다고 하던데 제 생각이나 주위에 물어봐도 그 정도는 얘기할 수 있다고 하고 저는 그게 잘못인지 모르겠거든요. 저도 같이 잘해보자고 전화한 건데 하기 싫으면 싫다고 그때 바로 얘기했으면 되는데 아무 얘기도 없길래 전 그렇게 해서 좋게 마무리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여러모로 동서 배려해서 제가 두끼 준비하고 동서에게 함께 하라고 한 거고요. 제가 동서한테 동서, 앞으로 내가 집안일로 전화하면 그걸 간섭으로 듣지 말고 의논하는 걸로 들어줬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참고로 동서는 내가 자기한테 전화하면 무조건 간섭하는 걸로 알아요. 전화도 안 합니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형님, 어떻게 그런 말이 나옵니까? 앞으로 잘해보자고 해야지 그게 말이 됩니까? 이러더라고요. 정말 기가 막혀서. 동서, 그러니까 내가 부탁하잖아. 그게 어떻게 부탁입니까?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저한테 형님은 자꾸 아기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데 그럼 아주버님 밥은 안 해주세요? 그러네요. 황당 그 자체입니다. 제가 신랑 밥을 해주든 말든 자기가 무슨 상관입니까? 자기가 해줄 것도 아니면서. 전 동서 말하는 게 정말 억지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형님, 앞으로 저한테 전화할 땐 한 번 더 생각하고 전화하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전 이런 동서가 너무 싫습니다. 친정도 친구도 주위 사람들도 그러더라고요. 동서가 너를 발톱의 때만큼도 생각 안 하는구나. 완전 무시하는구나 하고요. 제가 잘하건 못하건 그래도 윗사람인데 어찌 동서고 시동생이고 저한테 막 대들 수가 있어요? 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래도 되는 건가요? 전 너무 괘씸하거든요. 어쨌든 사자대면에서 풀긴 풀었다고 하지만 전 아직 안 풀립니다. 그래도 제가 윗사람이니까 나오면서 동서한테 앞으로 잘해보자, 이제 그만 풀어 하니까 대답도 안 하다가 다시 한번 물으니까 그제야 마지못해 네 그러대요. 정말 속 터져 죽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하기 싫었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친구들은 저보고 바보라고 합니다. 너무 착해도 안 된다고. 세상에 이런 집은 없을 거예요. 일은 맏이가 다 하고 둘째는 봉투만 주면 되니까 너무 불공평하지 않나요?
신랑이 더 미워요. 제 편을 들어야 하는데 제 편은 들지 않고 중립을 지키니까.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앞으로 어찌해야 할지 님들 구체적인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아직도 분이 풀리지 않네요. 앞으로 동서를 보면 제가 어찌 기선제압 행동해야 할까요? 저 정말 절실하거든요. 친구들은 제가 동서한테 잡혀 산다고 하는데 전 그러기 싫어요. 최소한의 형님 대우는 받고 싶네요. 후기. 솔직히 다 제 편 들어줄 줄 알았는데 정말 깜짝 놀랐네요. 재산 상속 받고 안 받고가 그렇게 다른 건지 솔직히 깊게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저는 돈에 욕심 없어서 상속과 효도는 별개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정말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기분이네요. 이제는 저도 나서서 어떻게 하자 하지 않으려고요. 시댁 일인데 자식들은 남편과 시동생 보고 의논하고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밥도 반찬 정도 챙겨드리고 상주 안 하겠다 하고 다 짐 싸서 나와버렸네요. 물론 이 과정에서 남편하고 마찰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알겠다 하더군요. 동서한테는 이제 기대도 안 해야겠어요. 제가 어떻게 말한다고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조언, 질책 모두 감사했어요. 댓글. 시가에 집도 받고 상가도 받고 여러 가지 지원들 동생네보다 훨씬 많이 받은 것 같은데 그동안 집안에서 어느 정도 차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시동생도 동서 편 더 드는 듯 하네요. 님의 키우기 힘든 거 아는데 동서도 그동안 노는 것도 아니고 직장 다니다가 쉬지도 못하고 허겁지겁 가서 남 저녁상 차려주는 게 말이 되나요? 님이 그동안 받은 집, 상가 등등 돌려줄 거 아님 웬만한 건 맡아서 해야 할 듯해요. 동서가 님이 받은 거 줄 테니 재산이나 힘든 일 가져갈 거냐니까 가져간다잖아요. 하기 싫음 재산 받은 거 넘겨주고 손 떼세요. 그리고 뭐 그렇게 대단한 거 얘기한다고 집안일에 남자 끼면 복잡해진다는 건지. 그냥 남들이 들었을 땐 누가 봐도 자기 편 안 들어줄 것 같으니까 윗사람은 자기 말 들으라 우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독박육아에 시집살이까지 떠맡아서 하죠. 배운 거 그대로 써먹으려 하니 정신 멀쩡한 사람이 들으려고 할까? 댓글 이. 그래서 형제들 우애는 부모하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엇비슷하게라도 줘야지 못 받은 사람은 짜증이 날 것 같네요. 그리고 남편한테 준 재산 같이 누리고 사는 건 님이에요. 제 기준도 받은 사람이 좀 희생하자 이런 주의라서 동서 입장도 이해는 가는데 말이 좀 거치네요. 시동생은 다른 것도 아니고 이번은 어머니 대신 아버지 저녁밥 가지고 마누라 편에 서서 좀 그러네요. 님도 반찬도 사다 먹고 대충 해서 드시고 맏며느리 위험 세우지 마시고 그냥 내 할 일만 하고 강요하지 마세요. 두 번째 사연. 제가 정말 술에 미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내입니다. 남자분들 댓글 많이 부탁합니다. 제가 정말 술에 미친 걸까요? 방금 새벽 세 시에 남편과 대판 싸웠어요. 근데 너무 서러워서요. 짧게 쓸게요. 글재주도 없고요. 술 먹는 아내 때문에 남편이 스트레스 줘서 오늘도 부부싸움 대판했는데요. 남편은 술을 거의 매일 마십니다. 주량은 소주로 치면 세 병 정도? 주사 없고요. 나가서 먹지도 않고 식사와 같이 좋은 술을 즐깁니다.
고급 양주들 한 잔씩, 고량주, 수입 맥주 십사 도 정도 하는 것들. 정말 맛있어서 맛으로 즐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 술에 관해 불만 없습니다. 저는 집안 내력인지 소주로는 세 병 정도는 마신 티도 안 나요. 친오빠랑 둘이 소주 한 잔 하자 하고 마셨던 게 밤새 둘이 한 스무 병 정도 마셨네요. 그래서 주사 없고요. 아, 굳이 주사라고 하면 이어폰 끼고 노래 듣다가 잡니다. 솔직히 맥주는 간단히 먹으면 피처 네 개 정도 먹고요. 참고로 백칠십일에 오십사 킬로그램. 살에 대한 불만이 아닙니다. 암튼 결혼 후 남편은 매일 술 마십니다. 저녁밥은 무조건 술안주로 차려주고요. 족발에 감자탕까지 다 집에서 해줘요. 저도 요리하는 거 좋아하고 남편도 사 먹는 것보다 맛있다고 좋아해요. 남편은 출퇴근 회사원, 저는 자영업인데 특이한 자영업이라 출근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가 술 관련 기본 배경이고요. 시아버님께서 작년에 암 판정 받으시고 방사선 중이세요. 워낙에 입맛이 정말 까다로우신 분이었는데 항암 중이셔서 더더욱 못 드십니다. 유일하게 드시는 게 사골 국물이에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병간호하면서 사골 끓이시는 건 절대 불가능하죠. 몇 개월을 주 오 일 방사선 치료로 서울 가시는데 언제 사골을 하시겠어요. 그리고 아버님께서 항암으로 못 드시니 어머님도 못 드셔서 두 분 다 정말 살이 쭉쭉 빠지시고요. 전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나마 아버님께서 드시는 사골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 진짜 힘들어요. 사골 다 뼈, 꼬리 반골, 피 빼고 하루 여덟 시간 끓이고요. 그걸 지금 칠 개월째 하고 있어요. 사골 우리는 게 진짜 사람 잡습니다. 낮엔 출근 안 해도 나도 나름 일을 하니 더구나 집안일 백 퍼센트 내가 합니다. 남편은 쓰레기만 버려줘요. 그럼 사골 핏물 갈고 이거 다 내가 못 자고 하는 거. 그래도 불만 없었는데 기다리는 시간 동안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맥주를 먹기 시작했는데 그나마도 딱 금요일 하루 마십니다. 매주 금요일 사골 새로 사서 핏물 빼고 닦고 초벌 끓이기를 하는데 딱 이날만 술 마셔요. 양은 많습니다. 포도주 한 병, 피처 두 개, 캔맥 오백 밀리리터 여덟 캔 마십니다. 대신 숙취 일도 없고 무조건 열한 시 반에는 일어나서 밥 챙겨주고 술 먹었지만 어머님 중간에 드실 간식거리랑 겉절이, 시부모님 겉절이 좋아하셔서 매주 담그고 볶음밥, 죽 등등 다 하면서 마시는 겁니다. 남편도 인정해요. 술 마시고 골골거리거나 문제는 없었다. 단, 다만 여자가 술을 왜 그렇게 먹어야 하냐. 너는 술이 너를 먹는 거다 하며 타박합니다. 남자분들 정말 남편 말에 동의하시나요? 저 술 많이 마셔요. 단 주 일 회고요. 거실에서 티비 보면서 시부모님 드실 거 챙기느라 밤새우면서 심심하니 스트레스 풀 겸 마신 거잖아요. 어머님 고생하시니까 챙겨드리고 싶어서 오이까지 깎아서 드시기 편하게 우렁 쌈장도 만들어 보내드리는데 나 그냥 혼자 살고 싶어지네요. 추가로 참고로 결혼 삼 년 차인데요. 사골 오르기 전에는 저렇게 술 마신 게 일 년에 두어 번입니다. 매주 담그는 겉절이는 어머니용, 아버님은 고춧가루 못 드셔서 백김치로 매주 합니다. 간식은 군고구마, 각종 과일 등의 김밥도 싸고요. 아버님 미음부터 닭죽, 전복죽 다 갈아서 해드리고 스프까지. 아, 현타 오네요. 후기. 와, 너무 많은 댓글 감사합니다. 댓글 내용도 참 통쾌합니다. 근데 저 현실에서도 전생에 장군이라는 둥 장군감이네 많이 들었어요. 아, 일단 해명을 좀 하자면요. 사골 파는 데도 많다. 사서 드리던지 그만 끓여라 하시는 분들, 네, 알죠. 알아요. 걱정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굳이 해드리는 건 저는 나름 부지런한 성격이랄까요? 집안일 백 퍼센트 하는 것도 불만이 없는 게 집 깨끗하면 내 기분이 좋은 건데 굳이 너 보라고 하냐 이런 생각이에요. 체력이 정말 좋은 편이긴 합니다. 하루 다섯, 여섯 시간만 자면 나는 인생 룰루랄라입니다. 밖에서 활동적인 건 아니고 집안에서 있는 걸 좋아하는 집순이인데 또 이상하게 밖에 나가면 친구들 만나도 두 시간이면 커피만 마셔도 방전되네요. 아무튼 체력이 남들보다 오백 퍼센트 이상 좋아요. 내로남불 싫어해서 남들한테 잔소리 안 하고 가족이나 룸메, 남편 다 마찬가지고요. 남들 모르게 청소하고 요리하고 그걸 즐깁니다. 그래서 집안일 불만 제로입니다. 요리도 워낙 좋아해서 혼자 살 때는 못해 먹었던 대용량 음식, 해물찜, 감자탕, 갈비찜, 막걸리 등 해볼 수 있어 좋다고 생각했고요. 잘 먹으니 회 좀 쳐볼까 했던 것도 연습할 수 있고 기왕 뭐 좋은 게 좋은 거려니 합니다. 일도 신나요. 출근하면 너무 피곤해서 싫은데 적성에 잘 맞고요. 일하는 시간도 출근만 뺀다면 신나게 합니다. 재미나요. 그래서인지 남편이 출근하던 말던 나는 내가 워낙 혼자 살아온 인생도 길어서 내 스타일 집안일 패턴이 있어서 하던 대로 하는데 뭐 굳이 하던 거에 양말 몇 개 속옷 몇 개랑 어차피 나 혼자 살아도 집안일은 해야 하는데 네 거 조금 보탠다고 뭐 그다지 이런 마인드? 그래서 그다지 신경 안 씁니다. 그나마 체감으로 느낀 게 쓰레기가 많아져서 버리기 무거우니 이건 네가 해줘 해서 그 정도만 남편이 하는 정도? 그리고 사골 끓인다고 노예냐 사서 드려라. 네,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저희 시부모님 좋으셔요. 댓글처럼 집 사주시고 이런 건 아니지만요. 그냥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버님께서 진짜 입맛이 까다로우셔서 정말 안 드시는데 며느리 예뻐해서 며느리가 해온 사골이면 입에 안 맞던 뭐든 성의 생각해서 드시거든요. 그냥 그게 보기 좋지 않나요? 난 너무 귀여워요. 어른이시지만. 진짜 까다로우셔서 죽, 두부, 카레, 짜장 이런 거 평생 안 드셨던 분이 며느리가 했다고 아버님 제가 인터넷 보고 처음 해본 건데 맛있죠? 이러면 꾸역꾸역 드세요. 싫단 말 하기 미안해서인지 그게 너무너무 귀엽고 고마워서 매주 괴롭힙니다.
단 한 번도 시부모님 챙겨드리는 거 귀찮다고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아 좀 졸리네 이 정도였지. 그땐 열을 받아서 급발진한 것도 있는데 제가 성격이 좀 좋긴 해요. 겉절이 매주 담그는 거 귀찮긴 한데 좋게 좋게 생각하자 싶어서 겉절이 담그면 수제비 해먹고 칼국수 해먹고 덕분에 맛난 거 먹네 하는 타입이긴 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받아들인 남편의 가족이면 내 가족이지요. 누가 강요하지도 않았고 정말 챙겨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걸 노예근성이니 하고 매도하진 말아주세요. 진짜 시골 분들이라 순박하셔요. 드시고 싶은 게 오이, 호박 이게 다예요. 귀여워요. 호랑이 고기 이런 거였으면 어쩔 뻔요. 아참, 친정 부모님은 똑같이 챙겨드립니다. 남의 집에서 노예생활 안 하니 걱정 마세요. 남편이랑 얘기해봤는데 남편한테 야, 너랑 이혼하란다 크크 했더니 자격지심인 거 알고 미안한데 표현 못한 거고 어쩌고 하길래. 아, 참고로 남편이 많이 연하인데 제가 좀 대장부 같은 스타일이라 본인이 남성미를 보여주고 싶어서 실수했다고는 해요. 뭐 여자가 같은 발언이요. 그리고 뭐 자기가 너무 낮아 보여서 무엇을 하려고 하던 자기 부모님이나 처가댁이나 그리고 일로도 내가 경험이 많아서 항상 스트레스였다고 하네요. 늘 본인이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 앞서 있어서 남자로는 죽어가는 기분이었대요. 이해는 안 가지만 사람이 살면서 사람을 어찌 다 이해하고 살겠습니까? 다만 견해를 들었고 싫다고 표현했고 조심하겠다 했으니 한 번은 믿어줘야겠지요. 그래서 응, 그래 사람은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지만 알려줬는데 같은 실수 다시 하면 내 인생에 나는 없다 했어요. 많은 댓글 즐겁게 웃으면서 봤네요. 제가 또 단순해서 웃으면 화가 풀려요. <laughs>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리고 이 사람이 또 헛소리하면 바로 버리고 다시 올게요. 다음 생에 저랑 함께하자 하셨던 분들 돌싱은 안 될까요? 댓글. 추가글에서도 쓴이는 더 빛나고 남자는 더 찌질함이 더 주목받습니다. 쓴이가 봐주고 이해해줘서 더요. 남자가 열등감으로 여자를 말려 죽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물론 잘 사시길 바라고 혹시 언젠가 아니다 싶은 날이 오거든 호쾌하게 빵 걷어차버리고 힘찬 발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가시길. 이렇게 능력 있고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부인 백 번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만나요. 남편분 전생에 우주 구하신 겁니다. 괜히 못난 마음 먹지 마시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